현역가왕이가 새해부터 거침없는 질주를 이어가며 시청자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고 있다. 특히 본선 삼 차전으로 넘어오면서 무대는 더욱더 극적인 반전과 압도적인 감동으로 가득 차게 되었는데, 그 중에서도 트롯 황태자 박서진과 고품격 신사 에녹의 맞대결이 가장 뜨거운 화제를 몰고 오고 있다. 두 사람은 이미 프로그램 초반부터 실력과 무대 매너, 그리고 대중의 지지까지 고루 갖춘 스타로 손꼽혀왔으나 이번 삼 차전에서는 전혀 예측 불가능한 국면이 펼쳐지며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다. 첫 번째로 주목할 만한 포인트는 박서진의 파격적인 선택이다. 장구와 함께하는 시원한 퍼포먼스로 유명한 그는 이번 무대에서 장구를 내려놓고 오직 목소리만으로 승부를 건다는 과감한 시도를 선언했다. 이미 자신만의 독보적인 장구 퍼포먼스로 팬덤을 구축해온 박서진이기에 그의 이러한 결정은 관객석을 그야말로 술렁이게 만들었다. 가만히 서서 노래만 해도 최고의 트롯 무대를 꾸밀 수 있다는 듯한 그의 자신감은 객석에선 환호를, 심사위원들 사이에선 호기심을 불러일으켰다. 에녹 또한 만만치 않은 준비로 무대에 올랐다. 그는 부드러운 미소로 관객을 매료시키는 신사의 이미지를 기반으로 이전과는 다른 강렬하고 깊이 있는 감정 표현을 무기로 삼았다. 무대를 압도하는 우아한 제스처와 가슴을 파고드는 점의 울림은 여전히 건재했다. 게다가 본선 이 차전에서 팀 미션 일 위를 일궈낼 만큼 화려한 팀워크를 발휘했던 에녹팀은 이번 삼 차전에서도 전원이 합류하여 더욱 단단해진 결속력을 과시했다. 실력자들이 가득 모인 에녹팀이 과연 또 한 번의 대역전 드라마를 써내려갈지 관심이 뜨겁다. 그러나 본선 삼 차전 일 라운드 무대는 마냥 평온하지 않았다. 무대가 끝난 직후 마스터들의 매서운 평가가 이어지며 현장에는 기묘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특히 윤명선 마스터의 예리하고 솔직한 코멘트가 여러 참가자들의 멘탈을 뒤흔든 것이다. 그동안 완벽한 무대로 군림하던 에녹조차도 그의 평가에 심하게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다고 전해진다. 시청자들은 완벽해 보이는 에녹이 도대체 어떤 지적을 받은 걸까 하는 궁금증에 몸이 달아오를 수밖에 없다. 더욱 눈길을 끄는 건 박서진이 윤명선 마스터에게 들었다는 한마디다. 박서진은 평소 무대 위에서 흔들림 없는 모습으로 일관해왔지만 이번에는 그도 충격을 받았는지 두 눈을 질끈 감아버렸다고 한다. 그 순간을 목격한 동료 가수들과 관객들은 일순간 얼어붙었고 현장에서는 이게 말로만 듣던 역대급 반전인가?
라는 긴장 어린 속삭임이 나돌았다. 과연 윤명선 마스터가 박서진에게 무슨 말을 했기에 그토록 대범한 그가 당혹해 했을지 시청자들의 흥분과 기대감은 최고조로 치닫고 있다. 한편 에녹과 박서진 외에도 노진, 한강, 김경민 등 에녹팀 멤버들의 맹활약 또한 기대를 모은다. 본선 이 차전에서 최하위 꼴찌에서 출발했음에도 불구하고 기적적으로 팀 순위 일 위에 올랐던 에녹팀은 각별한 저력을 지닌 것으로 평가받는다. 한 번의 무대에서 모든 것을 뒤집고 역전을 이뤄낸다는 점에서 이번 삼 차전에서도 또 다른 인생 역전 드라마를 써내려갈 가능성이 충분하다. 이에 맞선 다른 팀들도 화려한 구성과 감동적인 무대로 반격을 준비하고 있어 시청자들은 말 그대로 손에 땀을 쥐는 명승부를 기대하고 있다. 제작진 역시 준결승을 바로 눈앞에 둔 삼 차전이다 보니 참가자들의 승부욕이 유례없이 치열하다며 노래와 퍼포먼스 모두 역대급 수준으로 압도적일 것이라고 자신 있게 밝혔다. 나아가 박서진, 에녹 두 사람은 지금껏 보이지 않았던 반전 매력을 끄집어내며 시청자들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할 것이라는 예고로 모두를 더욱 설레게 했다. 심사위원들의 와일드카드 운영에도 이목이 집중된다. 본선 무대에서는 여러 차례 관객과 팬들의 예상을 깨고 탈락한 참가자 중 일부를 부활시키는 깜짝 반전이 벌어졌다. 특히 팬덤이 견고한 진해성, 미스터 트롯 출신 송민준, 케이비에스 트롯 전국체전 준우승자인 재하, 그리고 끊임없는 성장세를 보이는 김중연, 양지원 등은 모두 심사위원들이 눈여겨보는 실력자로 손꼽힌다. 이미 이 차전 부활전에서 극적으로 살아남아 시청자들에게 희망과 환희의 순간을 안겼던 사례가 있는 만큼 삼 차전에서도 와일드카드를 통해 또 다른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기대가 커지고 있다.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실력파 가수들에게 기회가 주어지는 건 당연하다. 팬덤 크기에 관계없이 노래 실력만으로 승부해야 한다 등 열띤 의견을 주고받고 있다. 한 시청자는 이미 김중연 무대 영상 누락, 강문경 악마의 편집 등으로 논란이 있었던 만큼 공정성이 보장되어야 미스터 트로트 팀과의 라이벌 구도도 제대로 살아날 것이라는 날카로운 의견을 내놓기도 했다. 이런 각종 시청자들의 요구와 기대가 쌓이면서 현역가왕의 제작진은 더욱더 고퀄리티 무대를 제작하기 위해 분투 중이라는 후문이다. 또한 본선 삼 차전 이후의 승자와 패자가 누구일지, 그리고 준결승행 티켓을 손에 쥐게 될 진정한 실력자는 누가 될 것인지 관심이 증폭된다. 노지훈, 지한, 진해성, 김중연, 재하, 송민준, 양지원, 황민호, 박구윤, 김수찬, 신승태, 김준수, 최우진, 강문경, 환희, 신유, 나태주, 성미, 최수호, 유민, 전종혁 등 이름만 들어도 쟁쟁한 실력자들이 가득한 스물다섯 명 중 이 라운드를 통과한 이들은 각자의 색깔을 더욱 뚜렷하게 보여줄 각오다.
이 중 몇 명이나 더 살아남아 최후의 왕좌에 도전할 수 있을지, 그리고 삼 차전에서야말로 박서진과 에녹이 보여줄 대격돌의 결과가 이들의 운명을 어떻게 뒤흔들지 시청자들은 숨죽인 채 지켜보고 있다. 방송 관계자들은 매 라운드마다 전혀 예측할 수 없는 돌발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 참가자들도 심사위원들도 그리고 우리 제작진마저도 손에 땀을 쥘 만큼 긴박감이 넘친다고 귀띔했다. 실제로 현장에서 공개된 리허설에서도 참가자들의 본 무대가 어마어마한 완성도를 자랑했다고 전해진다. 준결승 바로 직전이라는 중압감이 이들의 잠재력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렸다는 평가다. 무엇보다 시청자들의 궁금증은 윤명선 마스터가 박서진에게 날린 그 한마디에 모이고 있다. 더 이상 완벽한 가수는 없다라는 식의 혹독한 충고인지 아니면 지금 이대로면 탈락도 불가피하다라는 충격요법인지 수많은 추측이 쏟아지는 중이다. 박서진이 이를 계기로 어떻게 반등할지, 그의 아슬아슬한 멘탈 관리가 결국 승부를 뒤집는 결정적 변수로 작용할지 관심이 집중된다. 반면 에녹도 마찬가지다. 준결승 진출을 위해 평소보다 더욱 강렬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윤명선 마스터의 예리한 시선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다고 전해지기 때문이다. 결국 두 사람 모두 역대급 반전에 휘말렸다는 소식인데 이것이 탈락 위기를 의미하는지 혹은 극적인 상승세를 의미하는지 현재로서는 알 수 없다. 프로그램 담당자는 이번 회차는 그 어느 때보다 드라마틱하고 눈물겨운 사연과 역주행 무대로 가득 차 있다. 우승 후보로 불리던 참가자들의 고전, 예상 밖 복병들의 약진, 심사위원들의 충격적 선택이 모두 뒤섞여 한시도 눈을 뗄 수 없는 전개가 펼쳐질 것이라며 시청자분들이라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최고의 무대가 기다리고 있다고 강조했다. 더불어 오 주 연속 지상파, 종편, 케이블 동시간대 일 위를 지키고 있는 현역가왕이가 어디까지 이 기세를 이어갈지 기대해달라고 덧붙였다. 이처럼 현역가왕이의 본선 삼 차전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예측 불허의 상황과 무대마다 터져나오는 박수와 감탄으로 가득 차있다. 박서진이 과연 윤명선 마스터의 혹평을 딛고 새로운 전성기를 열 수 있을지, 에녹이 신사의 품격을 지키면서도 더욱 강렬한 무대를 선보여 시청자들의 마음을 뒤흔들 수 있을지, 그리고 그 외에도 이름만으로 가슴을 울리는 수많은 트롯스타들이 어떠한 이야기로 무대를 수놓을지 궁금증이 증폭된다. 마지막으로 노래 한 곡으로 인생을 걸고 도전하는 출연자들의 모습이야말로 현역가왕이의 가장 큰 매력이다. 기쁘거나 슬픈 감정들이 무대로 퍼져나갈 때 수많은 시청자들은 진심 어린 환호와 응원으로 화답한다. 그리고 그 순간이 반복될수록 트롯의 힘은 점점 더 강렬해진다.
결국 이번 본선 삼 차전이야말로 현역가왕이의 진짜 승부처가 될 전망이다. 눈 한 번 깜짝할 사이에 순위가 바뀌고 예상치 못한 반전이 터져나오며 웃음과 눈물이 뒤섞여 예측 불가능한 결과가 빚어질 것이다. 이제 모든 시선이 본선 삼 차전 무대를 향해 쏠린다. 과연 박서진의 반격은 성공할 것인가? 에녹의 정면 승부는 어떤 결말을 맺을 것인가? 그리고 윤명선 마스터의 차가운 한마디에 얽힌 비밀은 무엇일까? 현역가왕이는 갈수록 뜨겁게 달아오르며 시청자들의 심장을 요동치게 하고 있다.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기적과 대반전의 순간이 펼쳐질 이번 삼 차전에서 트롯계를 뒤흔들 진정한 최후의 승자는 과연 누가 될지 전 국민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